안녕하십니까, MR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이 드디어 그날이에요. 바로 시월 팔일 아이폰 십삼 시리즈가 국내에 정식 출시하는 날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사전예약을 신청하셨고 아이폰 십삼 사전예약 꿀팁 이걸 보시고 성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감사하다는 댓글이 많이 달렸거든요. 어, 제가 더 감사드리고요. 실패하신 분들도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리면 받으실 수 있으니까 받으신 다음 오늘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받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그럼 이제 아이폰을 새로 받았으면 처음 샀던지 아니면 기존에 아이폰을 쓰고 있던지 필수로 해줘야 되는 설정들이 있어요. 오늘은 꺼야하는 설정 열 가지, 켜야하는 설정 열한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꺼야하는 설정 첫 번째 파이브지 설정이에요. 자, 우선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cellular, cellular 데이터 옵션, 여기서 음성 및 데이터를 들어가시면 파이브지 자동으로 기본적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엘티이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엘티이가 데이터 속도가 더 느리긴 하지만 이것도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 배터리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이거를 꺼주시는 것만 하더라도 배터리를 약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나 더 많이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특히나 일상생활에서 와이파이를 자주 잡아놓으시는 분들은 굳이 이거를 바꾸실 필요는 없으나 보통 cellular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꼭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배터리를 아낄 수가 있다. 자, 두 번째는 잠겨있는 동안 접근 허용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Face 아이디 및 암호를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보시면 잠겨있는 동안 접근 허용이라는 데가 있어요. 이게 다 켜져 있을 텐데 여기서 제어 센터를 꺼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권장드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제어 센터를 끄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잠금 화면에서 여기 아래를 쓸어 내리면 제어 센터가 나와야 되잖아요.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보시면 뭐 여기에 지피에스도 있을 수 있고 뭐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이런 것들이 이제 잠금 해제 없이는 풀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조작하지 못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다음 세 번째는 홈 제어 보기인데요. 설정, 제어 센터, 홈 제어 보기. 저 같은 경우에는 가끔 사용을 하기 때문에 켜져 있어도 그닥 나쁘진 않거든요. 하지만 애플 홈 액세서리 요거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아예 없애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홈 제어 보기를 끄시기만 하면 그런 좀 지저분한 것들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능하시면 여러분 취향껏 안 쓰시는 것들은 삭제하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타이머 같은 거 거의 쓸 일 없고 계산기도 여기서 쓸 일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삭제하고요. 애플 티비 리모컨 절대 쓸 일 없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화면 기록 같은 거를 좀 올려놨고 다크 모드 같은 것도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주 쓰는 알람 같은 것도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취향껏 이걸 설정하시면 바로 적용이 되니까요. 요것도 참고해 주시고, 순서 같은 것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잡고 요거를 네 번째로 한번 바꿔볼까요? 그럼 이렇게 순서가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다음 네 번째는 키보드 설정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설정, 일반, 자, 여기서 키보드를 들어가신 다음에 편집을 누르시고요. 이모티콘을 삭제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 자, 여기에 키보드에 이모티콘이 있게 되면 검색을 할 때 이게 좀 거슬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딱 두 가지, 한국어와 영어 이 두 가지만 설정해 놓으시는 게 좋고, 만약에 이모티콘을 자주 쓰신다 그럼 요거를 당연히 켜두시는 게 맞습니다. 어쨌든 이모티콘 안 쓰시는 분들은 이모티콘을 삭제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뒤로 오셔서 자, 여기서 꼭 꺼야 되는 설정들이 있어요.
첫 번째, 자동 수정 무조건 꺼주시고요. 이것 때문에 뭐 이상한 에이아이 같은 말투가 많이 나오죠. 그 다음 맞춤법 검사 요것도 꺼주시고요. 자동 완성 요것도 꺼주시고요. 마침표 단축키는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쓰시면 켜고 안 쓰시면 끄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진 동기화인데요. 일단 첫 시작은 거의 설정이에요. 설정에 들어가시고 사진, 아이클라우드 사진 요게 활성화되어 있는데 요거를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켜져 있으면 자꾸 내 사진을 뭐 아이클라우드에 업로드하고 뭐 다운받고 뭐 난리 부르스를 치거든요. 데이터도 아깝고요. 아이클라우드 용량도 없고요. 요거는 웬만하면 꺼두시는 게 좋아요. 다음 여섯 번째는 카메라 설정인데요. 자, 우선 기본적으로 카메라를 켜게 되면요, 이 뷰파인더 외에도 여기 위에가 좀 보여서 뭔가 좀 집중력이 흐트러지죠. 요거를 아예 꺼버리는 겁니다. 그래야 피사체에 더 집중이 잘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가냐, 설정에 카메라, 그 다음 프레임 영역 밖 보기, 요거를 끄시면은 이제 프레임 밖에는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 카메라를 사용하실 때 배터리 소모도 좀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다음 일곱 번째는 배터리 설정인데요. 자, 설정에 들어가시고요. 배터리, 배터리 성능 상태, 여기서 최적화된 배터리 충전, 요거를 끄시면 어떻게 되냐, 이거 같은 경우에 켜져 있으면 배터리의 노화를 좀 막아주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아이폰 십이를 한 일 년 동안 썼는데 지금까지도 배터리 성능 최대치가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일상적으로는 좀 켜두시는 게 좋긴 하나, 이 기능을 켜게 되면 충전을 팔십 퍼센트까지만 했다가 좀 기다려요. 충전을 안 하고. 그리고 나서 어, 내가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시간 그때쯤 맞춰가지고 다시 또 충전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를 맞추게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뭐 일어나는 시간이 일정치 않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꺼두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자, 다음 여덟 번째는 앱스토어 설정인데요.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앱스토어, 여기서 자동 다운로드에 앱이 켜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요거를 끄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왜 그러냐, 아이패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이폰에 다운받은 앱이 갑자기 아이패드에도 깔려있고, 아이패드에서만 쓰려고 다운받은 앱인데 갑자기 아이폰에도 다운받아 있고, 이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꾸며놓은 홈화면이 자꾸 바뀌는 것도 짜증나는데, 어쨌든 요거를 꺼두시게 되면 이 어플들이 동기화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앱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이 비디오 같은 것들이 다 자동 재생되는데, 요것도 끄거나 아니면 와이파이에서만 사용하시면 뭐 배터리를 아끼거나 데이터를 아낄 수 있는 그런 꿀 기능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켜놔요. 그리고 이거 정말 짜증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어플을 사용하다 보면 이 어플에 별점을 주세요 라고 팝업이 뜨는데 그게 좀 안 떴으면 좋겠거든요. 자꾸 뜨더라고요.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이 앱 내 평가 및 리뷰 요거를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사용하시다가 스트레스 받을 일이 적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아홉 번째 위치 서비스인데요. 자, 설정에서 개인정보 보호, 위치 서비스 요게 활성화되어 있는데 요거를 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플 같은 것들이 내 위치를 추적할 수 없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좀 줄어들고요. 프라이버시도 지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내가 자주 사용하는 어플, 위치 서비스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켜두시는 게 좋겠죠. 자, 마지막 열 번째는 개인정보 공유 설정인데요. 개인정보 보호, 분석 및 향상. 자, 여기서 아이폰 분석 공유 켜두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요거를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 뭐 애플의 발전을 위해서 내 정보를 좀 공유해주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하는 건데, 이 영상 보신 모든 분들이 끄셔도요 사실 별 차이가 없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분석 데이터라고 있거든요. 요거를 눌러보면 뭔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얘가 계속 가져가고 있어요. 와우.
굉장히 좀 불안하죠? 뭐 이렇게 많이 가져갔는지 헷갈릴 정도예요. 네이버에서도 뭐 가져가고요. 아주 그냥 미치겠습니다. 어쨌든 요거는 꺼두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까지는 꺼야 되는 설정이었다면 이제는 켜야 되는 설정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다크 모드인데요. 아이폰의 다크 모드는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이폰의 다크 모드는 웬만하면 켜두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제어 센터를 내리시고요. 요 화면 밝기 길게 누르고 있으면 켤 수도 있는데 보통은 어떻게 하냐, 설정에 들어가시고요. 디스플레이 및 밝기 여기 들어가시면 다크 모드가 있습니다. 요거를 선택만 해주시면 끝이에요. 보시기에도 화면이 굉장히 어두워졌죠? 잘 모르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이 오엘이디 같은 경우에 흰색을 표현할 때 배터리 소모가 굉장히 크고요. 이 흰색을 표현하려면 R, G, B 이 세 가지 색상이 전부 켜져야지만 우리 눈에 흰색으로 보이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전체적인 게 검은색으로 바뀌기 때문에 오엘이디 특성상 완전 검은색으로 표현하는 것들은 아예 이 엘이디 소자를 꺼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를 아낄 수도 있고요. 흰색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도 줄어들고 그렇기 때문에 눈 건강에도 좋고 아주 일석삼조의 그런 기능이에요. 웬만하면 켜시는 게 좋아요. 자, 다음 두 번째는 비공개 릴레이인데요. 뭔가 좀 말이 어렵죠? 이거 같은 경우에 설정에 들어가셔서 프로필을 누르시고요. 아이클라우드를 누르시면 여기 비공개 릴레이 베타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비공개 릴레이가 뭐냐? 한마디로 애플이 서비스하는 브이피엔 서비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나의 아이피 주소나 이 브라우징 활동들을 전부 다 가려줘가지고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보호되는 그런 인터넷 브라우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브이피엔을 왜 쓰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비공개 릴레이를 끈 상태에서 뉴스들을 켜게 되면 거의 빛의 속도로 켜지거든요. 엄청나게 빨리 켜지는데 이 비공개 릴레이를 켜게 되면 어떻게 되냐? 살짝 느려져요. 보이시죠? 살짝 느려집니다. 속도로 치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좀 줄어든다. 동영상 재생이 느리기 때문에 좀 싫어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칠백이십 피로 한번 영상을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직선거법
자, 로딩이 굉장히 많죠? 자, 그런데 이 비공개 릴레이를 끄게 되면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 공발했습니다.
최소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는 빠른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거 같은 경우에 다른 브이피엔 서비스들보다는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제는 딱히 브이피엔을 깔 필요가 없다. 하지만 이거는 아이클라우드를 쓰시는 분들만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비밀번호 키패드 설정인데요. 요즘 시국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죠. 벌써 이제 한 이 년 가까이 되어가고 있는데 집에 있을 땐 Face 아이디가 굉장히 편한데 밖에만 나가면 그냥 불통이 돼요. 마스크를 끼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맨날 비밀번호를 <laughs> 쳐야 되는데 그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설정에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Face 아이디 및 암호, 그리고 암호 변경을 누르시고요. 여기 보시면 아래 암호 옵션이 있어요. 요걸 눌러보시면 사용자 지정 알파벳 숫자 코드, 사용자 지정 숫자 코드, 네 자리 숫자 코드가 있는데 저는 맨 위에 있는 사용자 지정 알파벳 숫자 코드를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키패드로 바뀌는데 여기서 이제 아무런 알파벳이나 비밀번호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알파벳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자리 비밀번호보다 훨씬 보안이 높고요, 여섯 자리 비밀번호보다도 훨씬 보안이 높습니다. 심지어 대문자로도 쓸 수가 있어요. 비밀번호 여러 개 치려면 이렇게 이렇게 막 해야 되잖아요. 이제 그럴 필요 없이 이 여기 안에서 이렇게 비밀번호를 칠 수가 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비밀번호다. 요즘 시국에 딱 맞는 꿀팁이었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에어드롭인데요. 이것도 설정, 일반, 에어드롭 들어가 보시면 있고요. 보통은 연락처만이라고 선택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모든 사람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진 공유 같은 거 할 때 뭐 카카오톡으로 보낸다든지 뭐 영상 보낼 때 카카오톡으로 보낸다든지 하면은 사진은 그래도 카카오톡으로 원본으로 보낼 수 있지만 동영상은 원본으로 못 보낸단 말이죠. 이럴 때 에어드롭을 무조건 쓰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모든 사람으로 해놓으면은 꽤나 편하고요. 그런 한 가지 단점은 그냥 아무나 장난으로 갑자기 내 핸드폰에 뭐 사진을 공유한다고 막 딱 뜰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뭐 학교에서 많이 하는 거죠. 어쨌든 다음 다섯 번째는 공간 음향인데요. 이건 에어팟 쓰시는 분들은 무조건 키셔야 되는 기능이에요. 자, 우선 에어팟을 연결하고요. 자, 여기서 블루투스 들어가시고 에어팟 프로 오른쪽 느낌표 모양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좀 아래 내리시면 공간 음향이 있는데요. 요걸 눌러보시면 지금 제 귀에서 스테레오 사운드가 나오고 있고요. 요 오른쪽 공간 음향을 누르면 공간 음향이 어떤 건지 체험할 수 있게 되는데 이걸 누르면 재밌는 게요. 여기서 소리 나는 건 고개를 돌려도 여기서 소리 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어쨌든 요걸 선택하시고 완료를 누르시면 공간 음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공간 음향을 지원하는 다양한 어플들에서 자동으로 작동이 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여섯 번째는 알림 설정인데요. 자, 설정, 알림, 미리 보기 표시. 보통은 잠겨있지 않을 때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항상으로 바꿔놔요. 이걸 왜 항상으로 바꿔놓냐? 그럼 이제 잠금 화면에서도 이제 알림이 오면 이런 내용들이 다 떠요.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누가 카카오톡을 보냈는지 그 내용들까지 다 뜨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 잠금 화면에서도 보는 거를 선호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프라이버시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잠겨있지 않을 때 기본 설정으로 놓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거는 뭐 딱히 가릴 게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다음 일곱 번째는 제어센터인데요. 설정, 제어센터. 여기 보시면 어, 저는 좀 세팅을 바꿔놨는데 사실 기존에 쓰지 않는 뭐 이런 것들이 추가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제거를 하나씩 해주시는 게 좋고요. 정말 쓰시는 것들만 위에 추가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화면 기록과 알람, 다크 모드를 추가해 놨고 나머지는 싹 다 지워버렸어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는 카카오톡 큐알코드 위젯 추가인데요. 위젯을 추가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홈 화면에서 빈 공간을 꾹 누르고 있으면 왼쪽 위 상단에 플러스 버튼이 나오는데 요거를 누르시면 설치할 수 있는 위젯들이 나오게 됩니다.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맨 아래 내려보시면 여러 개의 위젯이 나오는데 자, 이제 오른쪽으로 넘겨보면 큐알코드 위젯이 있어요. 요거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 큐알코드 위젯이 추가되고요. 이걸 누르시기만 하면 바로 큐알코드가 나와요. 이렇게 그냥 홈화면에 큐알코드를 심어 놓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다음 아홉 번째는 동작 줄이기인데요. 항상 설정에서 시작을 합니다. 설정, 손쉬운 사용, 동작. 동작 줄이기라는 게 이제 꺼져 있는데 저걸 활성화하지 않으면 이런 유아이로 보이는데 이 동작 줄이기를 활성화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바뀌어요. 자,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가 움직이는 동작들을 줄여주는 거예요. 이거를 왜 키라고 말씀드리냐? 당연히 배터리 때문입니다. 이걸 켜시게 되면 배터리 소모가 좀 적어지고요. 특히나 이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이 프로 라인들, 아무래도 이 동작을 하는 와중에는 백이십 헤르츠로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동작 줄이기를 하시면 배터리를 더 아끼실 수 있고요. 특히나 이 배터리가 적은 미니 라인 같은 경우에도 요거를 켜시는 게 배터리 아끼는 꿀팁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열 번째는 라이브 텍스트인데요. 아이오에스 십오로 업데이트 되면서 사진 안에 있는 영어를 인식하는 그런 기능이 들어갔는데 그게 바로 라이브 텍스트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설정, 일반, 언어 및 지역. 그럼 여기 라이브 텍스트가 있어요. 일단 요거를 활성화 하셔야지만 카메라에서 라이브 텍스트가 켜집니다. 자, 그 다음 다시 돌아오셔서 설정, 카메라, 라이브 텍스트를 켜시면 이제 어떻게 되냐 바로 보여드려야겠죠. 이제는 카메라를 켜시고요. 영어 있는 데를 요렇게 이제 갖다 대기만 하면 추가로 아이콘 같은 게 생기고요. 우측 하단에 요 글자 같은 걸 누르시면 요거를 바로 읽어내요. 그래서 복사하기, 전체 선택, 찾아보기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전체 선택을 한번 눌러볼까요? 이런 식으로 영어를 인식할 수가 있어요. 이 위에 거는 인식을 잘 못하네요. 어쨌든 스마트펜 같은 건 복사해가지고 바로 이런 데에 붙여넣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사진에서 영어 추출이 가능해집니다. 자, 제가 인트로 때 꺼야 하는 거 열 개, 켜야 하는 거 열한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열 개더라고요. 제가 딱 맞추는 걸 좋아해서 사실 열한 개였는데 한 개는 그냥 빼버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제가 댓글로 한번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를 저를 보시기도 지금 바로 구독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꼬요! 지금까지 아이티 크리에이터 엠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